아야, 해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격리금고를 한번 밀어봅시다. 삼 tier까지. 터널 출입구를 열기 위한 출입구용 미끼를 만드세요.
Easy.
세 개 찾았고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나이스. 미끼 station을 작동시키세요. 저 아직까지는 뭐 간단합니다. 여기 밖에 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네크로메크 잡는 게 조금 걱정이 된다 이거죠. 아주 강력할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저거. 어, 깜짝이야.
Grab the snack and throw it at the monster door!
혼합물을 회수하세요. 회수해! 아, 회수하는 동안 때리다니. 어, 또라이세요? <laughs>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그래, 뭐 일 분 늦게 들어왔다 생각하지 뭐. 일 분 삼십 초가 이렇게 길든가! 혼합물 회수하고, 회수하고 입구에 던지세요. 이거나 먹어라! 야! 오, 완벽해. 독성 터널에서 살아남으세요. 아무거나 다 잡으면 되겠죠. 어떤 애를 잡으면은 유독성 수치가 떨어진다고 하죠. 요런 애들. 이게 아주 간단한 미션이기 때문에 제피르로도 이렇게. 아, 근데 모딩을 안 바꿔왔다. 제가 여기 와서 많이 죽어가지고 생존 모딩을 좀 챙겨오려고 했는데 안 바꿔왔네요. 제 기억이 맞다면 지금 제 제피르에는 생존 모드가 한 개도 안 들어가 있는데. 먹어! 이 초, 영 초, 땡! 오케이, 성공! 어찌어찌 살아남았고 엔트라티 유적에 도착하세요. 도착! 네크라메크를 처치하세요. 뭐야, 갑자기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놈 도망간다! 나의 제피르의 강함에 짓눌렸구나. 아닌가? 아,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뭐예요, 이거? 오케이, 알았다. 아, 이제 알았습니다. 저 녀석의 패턴은. 아이고! 뭐가 한 단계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격리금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머리에 이제 저 파란색 원반이 나왔을 때 무적 상태죠. 열심히 도망갔다가 빼꼼? 빼꼼? 빼꼼!
Surprise, motherfucker.
됐다, 지금이야. 팔을 부셔!
아이고 씨, 때리지 마세요. 죽어라. 하하하하하. 됐어. 이러고 이제 금고를 찾아야 되죠. 어딘가에 숨어있는. 오! 여기 있구만. 아! 자식이. 아, 이렇게구나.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열리는구나. 일 초, 땡, 끝.
어림없지.
코드를 문에 쏘라고? 뭔 소리죠? 따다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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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 드디어 마참내. 이십일 분 남았네. 할 수 있겠지? 아, 이거 중간에 너무 많이 헤맸어요. 일단 빠르게 나갑시다. 자, 이제 이 티어 해야 되는데 보름집 쪽에 있, 있는 엄마한테 가라고 했어요. 공략을 보고는 왔는데 그냥 훑어본 수준이라. 아, 여기 있네. 어이, 빨리. 뭐야, 여기 있어? 똑바로 알려주셔야 되는데 길을. 아니, 여기 있잖아요. 길을 진짜. 어우, 진짜 저쪽이네. 이렇게 방해를 한다고요? 길은 똑바로 알려줘야지. 너무해라. 양심도 없어라. 다가오기만 해봐. 용서하지 않겠어. 내 스트로파엔 자비가 없지. 어이, 깜짝이야. 언제 왔어? 뭐지? 갑자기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요거 삼 티? 그냥 하지. 이지하지. 아! 하면 이제 네크로모프가 나와서 너를 혼내주겠다! 라고 외치겠죠? 이 슬로우 걸리는 거 진짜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무적기 왜 안 써? 내가 그렇게 우스워? 내가 그 정도로 만만해? 일단 네크라메크의 공격은 turbulence에 막히니까 아이고, 거리를 뒀다가 무적이 버프가 끝날 때 그때 살며시 다가가 기습 공격을 딱 해주면 제가 죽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길 줄 알았죠? 사실 제가 집니다. 한번 깨고 나니까 길을 술술 알죠? 이젠 헤매지 않는다. 여긴 참 좋은 게 저글라스가 안 나와. 칠 분? 티어라고 하나 랭크라고 하나 어쨌든 이 두 번째 거라도 깨고 나중에 진짜 딱 시간 바뀌자마자 다시 가서 한번 해보는 걸로. 아이고, 육 분 후 바뀐다니. 이제 헤맬 거 다 헤매봤기 때문에 다음에 할 때는 완벽하게 깰 수 있죠.
그런데
아이고. 자, 이제 네크라메크 잡으면 되죠? 저 머리에 저 천사링이 사라질 때까지. 천사링이 사라졌나요? 오래가네. 아이고.
아니, 저거 왜 안 없어져요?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또 생겼어. 아니. 어, 빌어먹을. 아, 진짜. 저 친구가 사기치는 것 같아요. 저게 안 없어져. 아, 뭐야. 나가. 거리가 멀면은 스킬 안 쓰는군요. 네크로메크. 네, 네크라메크. 죽어. 죽여야 돼. 그렇지. 아니. 세대잖아요, 세대. 아, 도망가. 도망가. 죽여. 하나 잡습니다. 한 대라도 잡자. 제발. 아, 진짜. <laughs> 와, 미쳐버리겠네. 이거 슬로우 진짜. 한 대. 죽어라. 아, 방해하지 마. 됐다. 이렇게 목숨을 알뜰하게 다 썼습니다. 네, 비록 오늘은 여섯 번 죽었지만 몇 번 더 하면 한 번도 안 죽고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딩 좀 바꾸고. 아, 깨네. 와, 진짜 아슬아슬했다. 얘가 쏘는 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오. 자, 그러면 이제 금고 한 번 더 돌면 되는 거죠? 가자. 우후. 어이? 완벽한 착지.